마지막에 죽을 때 좀 억울하게 죽어요. 낙하물 두 대 맞으니까 죽어요.
저 버프 프리저 좀 바로 사올게.
나는 쿨 다 돌아왔어.
아, 딱 10개다.
아, 프리데가 쓰고 있어야겠다.
아, 나 프리도 더 써야겠다. 새우 나면 더 갈 것 같아.
자본만 좀 채울까? 그냥 쓸게요, 몇 개.
<coughs>
슬슬 갈까?
어, 준비됐지?
간다.
응.
야,
카데나 bind 있죠?
야,
으악, 저 인피 썼어.
Go go go.
고고.
지옥을 보여주마.
바로 쓸게요.
M.
예.
딸려 걸렸어.
데미지 제대로 들어간 거 맞아? 맞구나.
나?
아, 카데나 그거 멀어서 그렇구나.
카데나 그것 때문에. 딜 늦게 들어와서.
음.
어? 라. 아.
와, 니가 훨씬 쉽다, 야. 데미안아.
그렇죠?
우와. 어딨니?
아,
여기 있네.
데미안은 숨바꼭질이죠.
넥 중앙.
알크가.
코코볼.
얘는 위에 채공 시간이 길어서 짜증나.
썬집, 썬집. 여기 몸박.
아, 나 다음 번 풀어야.
어디 있어?
이거를 저 쓸게요, 그냥. 지울 수 있나? 못 지우겠는데?
그쪽 밀치기.
와우.
아씨, 조졌다.
아, 뭐야, 이게 왜 맞아? 아니, 가지도 않았는데 맞았어.
저 후딜 있음. 저 새끼, 그, 잔상 끝나도 한번 기다려야 돼.
얘 중앙인데?
푸세요.
아, 저 그 움직이지도, 아, 예.
아.
풀어!
칼을,
피할 수 있나, 이거? 가만히 있으면 풀리나?
어, 뭐야 저거?
어, 뭐야. 이거 오반데?
풀어.
그
Bind 들어오지 않음?
5초, 3초. 온. 쓸까요?
칼 들어와요.
잠깐만.
뭔가, 아, bind가 안 들어간 거였구나.
아, 조졌다. 안 돼!
여기 bind?
살려줘!
Bind.
아니, 지금 그거 걸려서,
어?
바인드 됐나요?
점프하다가 그거 걸려서, DDR 걸려가지고 묶여있어.
안돼.
됐다, 풀렸다.
Bind?
어디 갔지?
아, 근데, 아, 뭐야? 왜 죽었어?
칼에 맞아 죽은 듯?
아,
바인드
그냥 내가 bind 걸걸. 이거.
바인드 걸까요, 제가? 어.
개피, 개피.
걸었어요. 걸었어요.
갑니다.
분홍 같이 걸림.
낙인 관리 잘해야 돼.
제가 풀라 그랬는데,
안 돼.
오니? 유니티?
조졌다.
칼 완전 구석.
칼 거기.
못 풀었는데? 이번에 못 풀면 안 되는데, 나.
이거.
빨리, 빨리, 빨리 푸세요.
제가 풉니다.
어?
아.
<laughs>
아니, 오 두 명인데?
아이 진짜. 안다.
다음 거 형이 풀어야 돼.
어.
여기 몸박?
어, 잠깐만. 와우, 씨, 뒤집어졌네.
어?
어?
엥? 저게 왜 맞아?
응? 어떻게 저기서 낙인사가 되지?
몰라?
반대쪽으로 몸박을 썼는데?
와, 낙인, 낙인.
어, 잠깐만, 이거.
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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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아, 나 죽나? 에이라이.
아 조금 많이 짜증나는데.
예.
아, 이거 어떻게 살아? 개짜증나네.
빨리, 빨리 낙인들 푸세요. 저 괜찮거든요.
나는 1임.
아! 칼 어그로 저거 누구야, 작은 거.
<laughs> 못 풀었어.
아, 저 작은 칼 어그로 누구?
프리드 가오. 하나씩 쓰자 이제. 여기 재단.
아, 어우야.
한번 푸는 거고.
6개 누구야, 6개.
다음에 저 풀게요. 저 지금 무적 썼거든요.
칼, 칼. 꽂힌다.
칼 위치 오케이.
Bind on.
칼 위에서, 와, 미쳤네.
분원원.
썼어요.
저게 가능하네. <laughs>
칼 칼이다.
쳤어요, bind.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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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 아.
칼 때문에 안 되네요.
칼.
먼저 풀 수 있으면 풀고.
아, 이거, 씨.
아, 진짜.
<laughs>
아,
칼이 자꾸.
도망가!
찍는 거, 찍는 거.
옹차님 든든하게. 다 맞는데도 버티지.
다 푸시고.
아, 풀었다.
선칩.
네.
아이고, 칼.
칼 구석에 꽂아야 돼.
칼 완전 살짝 애매한 구석인데.
엄마!
어머. 아, 저 풀게요. 엄마.
프레드의 가오다.
Bind,
무적이다. 들어와. 30초 동안 너랑 상대해주지. 근데 30초 동안
bind 걸게요.
어 네.
어? 뭐야?
어, 망했다.
왼쪽으로 갔어.
왼쪽 뭐야.
아이, 뭐야, 진짜.
뭐야, 야, 어?
몰라.
존나 짜증,
딜러면 들어가는 건가? 들어가네?
분원 빗나간.
존나 짜증나네, 진짜.
안 돼.
아, 졸라 짜증나. 이거 꾸질 왜 이렇게 길어? 가둬놓고 존나 쓰네.
하...
조졌다.
안 돼. 안 돼.
나 풀어야 되는데.
칼 여기.
야, 뭐 이게. 깜짝 놀랐네.
프레이 10초?
분원 1분.
아, 삥났다.
Bind 40초.
나 3개네? 그래서?
나도 3개.
아?
돌진기술로 쓰네 저걸 이제.
아, 어,
종석 5개.
알어.
야, 어디 있어? 아, 저기.
여기, 왼쪽.
아씨.
이제 비상 나올 때 됐는데?
비석 풀어 빨리.
아,
풀어.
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
Bind 1초.
나이스. 분원 10.
아, 인피 딱 빠졌다.
내 뒤에 있는데? 뭐야?
Bind 걸게요.
판?
아, 개새끼.
얘 어디 갔어 또?
아, 진짜 존나 짜증나.
데미안 오른쪽?
안 돼.
수은은 어려워도 재밌는데 이 새끼 그냥 짜증나.
아유, 이 골치 아픈 놈 이거.
짜증난다.
씨. 나쁠게. 오케이. 칼 여기. 칼 구석.
제발.
칼 잘 꽂은 거, 칼 잘.
아니. 아,
찍힌다, 찍힌다, 찍힌다.
아이, 미친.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.
타임 너무
죽나?
어?
아니.
오, 야, 잠깐만. 야!
에이, 그치. <laughs>
여기 재단.
그냥 제가 볼게요.
어, 풀어 그냥.
Bind on.
나쁜 놈 9초.
오케이.
오케이, 기다려.
저거 너 내려오면은 씁시다.
이거 내려오고 쓰면 되겠다. 칼 그쪽에 거찬.
아, 이거 칼 오반데?
아니야, 얘 이거 오히려 이렇게 깔아가지고 살 수 있었어.
아니, 난 갈 수가 없어.
어디 있어?
네 개.
나 풀게.
여기 있다.
오른쪽 데미안.
누구?
아, 아,
들어갔나?
아, 지랄이다.
개역.
살짝 애매하게 들어갔는데?
아, 뭐야.
어, 들어가긴 들어갔다.
어?
그러니까 사슬 걸린 채로 저 새끼가 몸박을 썼어.
아니. 그래. 너 때문에 나 못 풀어.
그지 같은 놈 진짜.
아씨.
게임 존.
오리 좀 고치는 거 같구만.
참 지랄한다.
칼 꽂힌다, 칼. 칼 가운데 꽂혔음.
어?
티티. 보고.
얘 여기.
데미안 오른쪽이에요? 와, 설마 나 죽겠는데? 안 죽네?
또 사라져.
얘 여긴데? 나 도트댐 때문에 얘 위치 보이는데. 아이, 순간이동이네.
들어간다. 들어올 때 들어간다. 아,
아이씨.
어.
우리. 야, 잠깐만, 왜 또 저리로 가나?
아, 난 죽기 싫어.
네.
<laughs> 아, 너무 죽는다.
있는 게 풀어야겠다. 오케이.
아! 이제 슬슬 넘어갈 때 안 됐나?
이거 그거야겠네 그냥.
더 까면 될 것 같은데.
나 방금.
이거 지금 bind call 됐겠지? 내가 bind 걸게 그러면.
응.
오케이.
아.
아,
bind 거셈.
내가 넘겨버리겠어.
잠깐만.
아, 이거 잠깐만.
내가 넘겨버리겠어.
끝난 거 아니야?
좋아.
넘었다. 넘었다.
나 분노는 없음.
넘어갔어.
넘어가기 전에 제발 풀고 가자. 안 돼.
카데나님이 bind 거실 거죠?
네. 바로 돌았어요. 아, 근데 뭔가 되게 신난다.
우선 푸세요.
매지클로스로 온다. 뭐야?
어디?
아, 아니 왜 안 나와?
야, 왜 재단 안 풀어?
예?
못 봤어.
어디 갔어? 쓸게요.
야, 공, 공, 공!
공 내가 아니다.
아니지 않아?
나 아니야.
뭐야?
먼저 푸세요.
나 하나 같은데?
한거 같은데?
어디?
나는 공 떴는데?
아, 조졌다. 이번에 내가 풀게. 계단 나오면.
공억으로 일단 저 재단 오른쪽이요?
몸박.
야, 잠깐만. 나 다섯 개 좀 풀게.
왼쪽 끝이요.
재단 오른쪽이요?
빨간 공, 빨간 공.
따다따다따다따다따. 따따따. 따다따다.
이쪽으로 베개를 쓸 것이요.
따따.
아니?
몸박?
아래 있어 그냥.
뭐야?
안 닿는구나
바보.
이게 있는데?
이게.
바보.
저 풀게요.
야, 4개 풀어.
개봐. 이거 왜
바인드 언제 됩니까?
아, 안 닿네. 아예 안 닿네.
bind 얼마나 남았음?
아니.
15초.
15초?
어?
딱딱타다닥. 오케이.
좋다.
아, 나 풀어야 되겠네.
아, 그래? 쏘리. 아, 사람이 많으니까 인장이 다 안 보인다.
프록스님 그 무적 들어갔어요.
조심.
네.
찍기, 찍기.
Bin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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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ind.
아.
바인드 걸어.
5개네.
어디 갔어?
걸어주세요.
어딨지?
걸어주세요.
아, 나 이거
왼쪽이요.
왼쪽.
버프 시간 끝나겠는데?
아씨, 조졌는데?
아.
어, 됐다. 왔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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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안돼.
아,
이거
아니야.
구체 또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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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, 구체 좋아, 구체 좋아.
다 들어갔어요.
아, 잠깐만.
This is 어그로 핑퐁.
개꿀.
쿵쿵쿵쿵쿵.
오, 위치 개 좋다.
어.
와, 씨. 극딜 넣을 때 미쳤네.
나 4개.
야, 4개 풀어.
아니, 엎드렸잖아.
구체,
아, 이거.
난 구체역으로 좋아해요.
저 좀 풀게요.
아니네.
풀으세요, 풀으세요.
다섯 개, 다섯 개 프로.
메르세데스.
어디 있음?
왼쪽에 제단이요?
왼쪽에 생겼어요, 제단.
다현아 풀래?
그래. 아니?
어디 갔어?
안 맞아. 맞네?
나 다음에 품.
아이씨.
대기.
자체도 깔렸네.
이거 맞으면 안 됨. 찍기, 찍기, 찍기. 조심.
엄마.
아씨. 다섯 개다. 좆됐다.
아.
나 풀레.
풀어버렸네.
안 돼.
어!
오!
뭐야?
어!
여기 안 닿다.
난
나?
이거 방탄유리야.
몰라, 왜? 잠깐만.
아, 씨발.
6개, 제발.
죽었다.
6개 먼저 푸세요.
제발, 내, 제발, 나 여섯 개, 나 여섯 개, 제발.
네.
풀었다.
풀었다.
나이스.
오 씨.
나 5개다.
구체나,
아, 6개다. 좋됐다.
찍기, 풀어.
야, 비켜!
어. 네네.
온. 바인드 온. 고고고.
공 하나 나.
오케이, 누구야?
공 하나 나.
나네?
아, 나 어그로 풀렸다. 난데? 나인 듯? 아니네.
그래? 야, 몸박.
와, 이게 안 들어가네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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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단, 재단. 아, 우리 다 괜찮아? 지금 다 풀었어?
지금 다 그래도 3 이하.
다 두 개 이하임.
아, 야, 잠깐만.
도망!
아, 이건 아니지.
이거 가운데 있으면 안 맞음. 이거 가운데 있으면 안 맞음. 이 새끼랑 같은 위치에 있으면 안 맞음.
아, 이건 개 아니지, 씨방. 개빡치네.
딜기 안돼. 어, 어디 갔어? 아. 진짜.
저리가 이 구태 새끼들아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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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나 3개. 럴러. 오씨.
와.
돼지 뻔했다.
<laughs> 겁나 많구나.
누구 5개야? 누구 5개야?
나 몸박인 거 모르고 맞았어.
옹차님이 나한테 유니티 걸어줬다.
어.
아, 근데 딜 차이는 많이 나. 리레링이랑 안 쓰는 거랑 쓰는 거. 확실히 보여.
얘 여기 있다.
어야! 빨간 공, 빨간 공.
풀 수 있으면 풀어.
4개.
바이트 4초.
아, 못 갔네.
분홍 9초.
그냥 걸까?
어, 걸어줘.
어, 5 개네.
혹시 어그로인 사람은 빠져줘.
아, 나 아닌 것 같은데?
나다. 나 아니네?
나 아니야.
도대체 누구야?
아,
나 아니었네? 나인 줄 알고 바로 빠졌는데?
나연.
나도 아니었어. 아, 잠깐만! 이게 뭐야, 씨. 4개 그 다음 풀어.
저부터 볼게요. 아, 부채 너무 귀찮은데?
쟤 온 거 같기도 한데.
이거 못 푼다.
안 닦겠지?
아, 조졌다. 5개 됐다.
야, 얘 미친 짓 한다.
아!
바이엄.
어, 땡피티
아.
제 두 개 저 따라다녀요.
나한테 걸렸네.
아, 씨.
아, 다섯 개.
아, 조금밖에 안 남았네.
다섯 개 못 풀 것 같은데, 저거?
망했다. 아씨. 짱 칼들 때문에.
와, 조졌, 잠깐만.
뭐야, 살아나자마자 왜 뒤져? 이거 왜 안 꼈나, 내가? 꼈을 텐데? 아, 형이 무릉으로 해놨었지? 아, 씨. 깜짝이야. 까먹었네.
칼 지옥이다.
팔 두 개네.
어허. 아, 그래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
깰 수는 있어요.
어, 깰 수는 있어. 아이, 쌍.
기분이 나쁠 뿐.
<laughs>
아! 뭐야, 또.
와, 제발 칼박.
저 그지 같은 게 저거.
이 꼈잖아. 왜 죽어?
비켜. 아, 좀.
아, 나 5개다. 아, 나 한 개네.
아니, 풀고 있는데 자꾸 앞으로 나가.
Bind 쓸까? 그냥 막 써. 그냥 두드려 펴도 이길 것 같은데.
아, 칼이었어.
아, 구체만, 씨. 구체 하나 내 건 것 같은데.
가운데 재단이요?
아, 못 풀어. 칼 꽂혀, 칼 꽂혀.
아니.
찍기, 찍기, 찍기.
아, 아,
뭘 칼 쓰고 바로 사. 오른쪽이요?
야, 풀 시스템 풀어, 그냥.
어딨어?
왼쪽이에요, 왼쪽.
왼쪽.
세 개 푼다.
아.
다 깼어, 다 깼어.
아,
다 깼어, 다 깼어.
네.
다 깼어.
이거 그냥 한번 잡아볼게요.
응? 아까 비석 떨어졌는데?
아, 그거 저예요.
<laughs>
<laughs>
잡아볼게. 옹서였지.
죽어라!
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저 아니었.
어, 왜 안 죽어?
다 맞나? 잡은 거 같은데?
이제 구체 위에서 내려서 잡을 것 같은데?
해치웠나?
어딨나? 해치웠나?
잡은 것 같은데.
해치웠나?
해치웠나?
여기 있다.
해치웠다!
아, 다 왔다.
오.
와.
아.
아, 힘들어.